유월의 탄생석 진주는 부귀와 순결의 상징으로 긴 생명과 건강을 상징하는 백조의 우아하고 순결한 이미지와 잘 어울립니다. 유럽의 많은 왕실에서는 진주를 왕관과 장신구에 사용했다고 해요. 특히 백조를 사랑했던 독일의 루트비히 이 세는 자신의 성 곳곳을 백조와 진주로 장식했답니다. 그의 이야기에는 아름다운 전설이 하나 있어요. 알프스 산맥 아래 아름다운 호수가 있었어요. 그곳에는 순백의 백조 한 쌍이 살고 있었죠. 달빛이 비치는 밤이면 백조들은 호수 위에서 춤을 추었고 그들의 춤사위가 만드는 물결은 달빛에 반짝였답니다. 어느 보름달 밤 백조들의 춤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호수 깊은 곳에서 진주들이 떠올랐어요. 달빛을 받아 영롱하게 빛나는 진주들은 마치 별들이 호수에 내려앉은 것 같았죠. 이 광경을 본 루트비히 왕은 백조와 진주의 아름다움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성 곳곳을 백조 모양으로 장식하고 진주로 꾸며 그날 밤의 마법 같은 순간을 담아냈답니다. 지금도 노이슈반슈타인 성을 방문하면 백조 조각과 진주 장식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. 유월이 되면 호수의 백조들은 더욱 우아한 자태로 달빛 아래 춤을 춘다고 하네요.